병원에 가볼 건데요. 무릎을 자꾸 피려고 하니까 오금 있는 데가 너무 땡겨가지고 병원을 가서 통증의학과를 가가지고 좀 진료를 좀 받아보려고 합니다. 너무 땡기고 진짜 찢어질 것처럼 아파서 무릎을 피고 싶어도 제대로 필 수가 없는 것 같아요, 지금. 오늘 밖에 진짜 바람이 엄청 많이 불어요. 마치 가을처럼. 그래가지고 긴팔인데 좀 시원한 재질의 옷을 입었고요. 얘는 이자녹스 선크림인데 톤업 기능도 같이 돼요. 그래서 오늘은 병원에 갔다가 상태가 좋으면 좀 걸어볼 거고 카페를 혼자 다녀오는 게 좋습니다. 오늘도 힘든 여정이겠지만 힘내야죠. 약간 요렇게 한 톤 정도는 톤업이 돼요. 샤넬 뮤즈코코 97번 페베르 색상입니다. 얘는 생얼에 발라도 진짜 예뻐요. 엄청 자연스럽지 않나요? 입술까지 다 발랐으니까 저는 이제 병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
의자.
주사 맞기 완! <laughs> 살살 걸어가 볼 겁니다.
14, 13, 12, 11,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 아.
그럼 저도 퇴근하겠습니다. 아, 강 차장님은 안 가세요?
망한 것 같아요. <laughs> 어떻게 머리가 여기가 컬이 이렇게밖에 안 나왔어요. 이렇게 하면 진짜 이상한데? 해모수 같지 않아요? 아, 원래 펌이 잘 안 나오는 머리인데 나 좀 어떡하지? <laughs> 어떡하지? 이렇게 들이 넘기면 좀 봐줄만한데 어떡하겠어? 내 자업자득이지. 긍정적으로 생각하자. 내 머리 탓인 것 같아. 그 미용실은 죄가 없어. 그냥 내 머리 탓이야. 내가 한 게 제일 잘못이야. 내가 이 머리를 한 게. 받아들이자. 여기 수술 부위가 5군데예요. 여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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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여기랑 여기 이렇게 5군데고 여기에 지금 철심이 들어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꾹꾹 만져보면 그 철심이 좀 느껴져요. 그래서 계속 이 흉터가 남아있으면 보기 안 좋아가지고 요거 연고를 아침 저녁으로 발라주거든요. 하얀 색깔 연고고 바르면 요렇게 하얗게 요렇게 돼요. 친구랑 요 비플레인 모공팩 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뭐라는 거야? 저 5분 정도 있을 거야, 이렇게 바르고.
핀이 없나? 발라줄 거야?
응.
얼마나 자주 해, 너?
일주일에 그 2번은 해줘야 될 것 같아.
피부 결대로 올려서 발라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딴 거 필요 없어. 잘 바르기만 하면 돼. 되셨습니다. 조금 여기 더 해드릴게요. 두껍게 바르면 좋대. 그 고민인 부위에.
응, 응.
요 토너를 다이소 가면 이런 공병 있잖아요. 이런 공병에 넣어가지고 미스트처럼 충분히 뿌려줍니다.
그 다음 비긴스 포어 퍼펙팅 세럼입니다. 그 모공팩 하고 나와서 진짜 피부가 야들야들야들야들해요. 달바 크림입니다. 반반 크림이거든요. 이거 레오제이님 만든 거예요.
아, 그래 샀구나.
응, 너무 좋아. 요 아이랑 요 아이랑 약간 짜장밥처럼, 아니 그 짬짜면처럼 이렇게 믹스해줘서 바르면 되는데 이렇게 반반 놓여가지고 손바닥에서 섞어서 발라주면 되거든요.
좀 괜찮아진 것 같아.
이렇게 섞어가지고 발라줍니다. 여러분, 이거 야쿠르트 아줌마가 보이면 이거 무조건 사세요. 이거 진짜 먹으면 배변 활동이 엄청나거든요.
직방이야?
진짜 직방입니다. 변비인 분들 완전 추천입니다. 여기 보면은 장 면역을 위해 아연 캡슐이 들어가 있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알약이 똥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얘랑 같이 먹으면 아주 좋습니다.
나 약간 남인 척 했는데.
짠.
이 얼굴 앞에서 짜야 돼? 짜야 되는 거 아니야? 비율 어때, 얘들아?
어, 맛있어, 맛있어.
Nice, nice.